네, 안녕하세요. 일일이 스포츠 비대면 온라인 초등체육교실 백승규 강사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우중충하죠? 어, 장마가 시작됐는데요. 장마여도 저희들의 운동은 계속되니까 어, 운동 열심히 같이 함께 해보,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이 줄넘기를 이용해서 오늘 신체 활동을 할 건데요. 어, 간단하게 줄넘기의 기초 스텝, 뭐 기초 설명 같은 거를 어, 설명드리고 어, 간단하게 또 나중에 마지막에 게임까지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하기 전에 준비 운동부터 하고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목, 발목 돌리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짧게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어나서 무릎 잡고 당겨주기. 하나, 둘, 오 초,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목 잡고 뒤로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 돌려주기. 간단하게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깨 돌려주기. 어깨 가볍게 돌려주시고요. 자, 반대로도 돌려줄게요. 자, 한쪽 발 옆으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목 늘리기. 하나, 둘, 쫙 펴주세요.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 머리, 옆으로 머리 쭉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 깍지 껴서요. 머리, 시선은 아래 오 초. 하나, 바닥 봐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간단한 준비 운동이 끝났습니다. 자, 줄넘기를 가지고 오늘 간단하게 설명하고 어, 간단한 동작들도 조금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평소에 문구점에 가면 이런 줄로 된 줄넘기가 있습니다. 구슬로 이렇게 박혀진 줄넘기도 있는데요. 그거는 음악 줄넘기라 그래서 이렇게 평소에 저희가 사용하실 거면 줄을 이용한 줄넘기를 사용해 주세요. 자, 이렇게 발로 잡아보면요, 어, 줄이 굉장히 깁니다. 어, 자신의 어, 신체에 맞게 어, 고려를 해서 줄넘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선생님이 봐도 이거 좀 길어요, 저한테. 어, 줄넘기를 할 때는요, 너무 길어도 힘들고요, 너무 짧아도 줄에 걸리기 때문에 적당하게 자기 옆구리에 딱 맞춰서 적당한 줄에 고정을 해서 줄넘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줄넘기를 고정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줄을 쭉쭉쭉 밀어보시면 이렇게 줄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물론 이거를 자르, 잘라도 되지만, 잘라도 되지만 저희는 이제 계속 신체가 성장할 거기 때문에 이제 이 줄을 이렇게 돌려서 묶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 신체에 딱 걸맞게, 어, 딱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선생님은 하나 더 조여볼게요. 이렇게 줄을 돌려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해보고 줄넘기를 해보다가 혹시나 좀 너무 길거나 좀 짧은 것 같으면 다시 조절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선생님은 어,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자, 이제는요, 줄넘기를 기본 자세입니다. 이 줄넘기는요, 이 옆구리에서 멀어지면 안 됩니다. 이 옆구리와 이 팔이 가까워진 상태에서 줄넘기 줄을 돌리셔야 줄이 안 넘어져요. 안 걸려 넘어져요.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정자세예요. 근데 친구들 중에 보면은 이 줄, 이 팔이 이렇게 멀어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멀어지면 바로 줄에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자, 또 여자친구들 중에는 또 이런 친구들도 있습니다. 처음 하다 보면은 발을 이렇게 뛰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뛰면 무릎 나가요. 무릎이 안 좋아지고 허리도 안 좋아집니다. 자, 남자친구들도 보면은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발을 앞으로 내미는데 새우처럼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거든요. 발을 앞으로 내디디면 또 허리도 안 좋아지고 무릎도 안 좋아져요. 지금은 어 아주 아직 성장하는 시기라 어 아픈 거는 잘 모르는데 나중에 어 선생님 나이가 되면 조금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세는 그냥 앞꿈치로만 뛰는 거예요. 뒤꿈치 떼서 앞꿈치로만 살짝살짝만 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안 돼요. 무조건 이 자세예요. 네, 이렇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줄은 옆구리에 붙인 상태에서 시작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줄을 돌리시는데 팔로 돌리면 보는 사람도 힘들어요. 보는 사람도 힘들고 하는 사람도 힘들어요. 그냥 팔로만 살짝 손목만 회전력만 높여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손목의 회전력으로만 돌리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기본 스텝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손목의 회전율을 조금 높이면 제자리에서 뛰는 이 스텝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 회전, 일 회전, 자, 일 도약입니다. 이렇게 제자리에서 뛰는 거예요. 자, 옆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너무 높게 안 뛰셔도 돼요. 살짝만, 살짝만 뛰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냥 제자리에서 뛰는 거였습니다. 자, 이제는 어, 일 회전 이 도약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한 번 줄넘기 넘길 때 스텝을 두 번 뛰는 거예요. 이게 일 회전 이 도약이거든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뛰실 수 있어요. 자, 옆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살짝만 뛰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달리, 간단한 줄넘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는 번갈아 두 단 뛰기입니다. 자, 두 단 뛰기는 줄넘기 한 번 할 때 발을 번갈아서 뛰는 거예요. 이렇게 스텝을 양 발을 번갈아 뛰면서 두 번씩 뛰는 겁니다. 자, 옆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자, 방금 한, 방금 한 줄넘기 동작을 하고 난 다음에는요, 조금 더 익숙해지면 조깅처럼 번갈아서 뛰실 수 있어요. 번갈아 뛰기. 손목 보이시죠? 줄넘기를 돌릴 때는 손목의 회전으로만 돌리는 거예요. 옆구리에 붙이고. 자, 조깅하듯이 번갈아 뛰기였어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X자 뛰기라고 하죠. 이 팔을, 양팔을 모았다가 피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해서 X자 모양이 된다고 해서 X자 뛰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팔을 이렇게 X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처음에 할 때 힘들 때는요, 바로 X자를 연속으로 안 하셔도 돼요. X자 한번 하고, 아이고 걸렸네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X자 한번 하고 그냥 뛰다가 또 X자 한번 하고 또 뛰다가 X자 한번 하고 또 뛰다가, 이런 식으로 X자를 너무 바로바로 하시면 힘드니까요. X자 하고 뭐 제자리 뛰고 또 X자 하고 제자리 뛰고, 요거를 또 추천드릴게요. 이제는 줄넘기의 마지막 관문인 이 단 뛰기가 있습니다. 자, 이 단 뛰기를 할 때는요, 선생님이 지금 머리가 좀 길어가지고 걸려서 이 줄을 다 풀었거든요. 어, 하실 때는 좀 조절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단 뛰기는요, 두 번을 회전을 하고 한 번을 뛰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줄을 두 번을 빠르게 돌려야 돼요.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선생님이 말씀했던 앞으로 안 하기, 뒤로 이거 안 하기, 그냥 제자리에서 뛰어주기. 자, 갈게요. 손목의 회전력으로만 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이 단 뛰기를 하실 수 있어요. 방금 했던 이 단 뛰기는 높이 뛰는 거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손목의 회전력을 이용해서 해야 된다는 것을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칙칙폭폭 릴레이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거는 간단한 몸풀기 게임입니다. 자, 선생님 여기다 원마커를 놨고요. 저기다 콘을 뒀습니다. 왕복으로 달리기를 하는 건데요. 자, 줄넘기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첫 번째 친구가 그냥 달려가서 옵니다. 그럼 그 뒤에 대기하고 있던 두 번째 친구가 같이 들어와서 달리기를 하는 겁니다. 희범쌤 나와주세요. 네. 자, 뒤에 대기하고 있던 친구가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플러그 아, 줄 안으로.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시작. 갑니다. 달리기 빨리빨리 달려주세요. 빨리빨리. 더 빨리, 빨리, 빨리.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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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렇게 달려오면 세 번째 친구가 여기 가운데 안으로 들어가서 또 왕복으로 달리기를 하는 겁니다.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시작.
네, 세 명 친구 있습니다.
갑니다. 네, 세명 친구 있습니다. 좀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몸풀기 게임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줄넘기로도. 자, 이제는 친구들과 줄넘기 줄을 이용해서 어, 줄로 협동놀이를 한번 해볼 수 있거든요. 자, 선생님이 지금 바닥에 줄넘기를 두 개를 놔뒀고요. 그리고 여기는 풍선, 솜털공, 탁구공 이렇게 크기가 다른 공들 위주로 조금 올려놨습니다. 보이시나요? 공이? 네. 자, 여기서는요 혼자서 할 수는 없어요. 둘이서 같이 하기 때문에 또 도우미 희범쌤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범쌤! 나와주세요, 희범쌤! 자, 줄을 잡아주시고요. 자, 팽팽하게 잡은 상태에서 공을 하나 올려서 간 다음에 저기 박스에다가 넣는 게임이에요. 만약에 공이 떨어지면 그 떨어진 자리에서 다 주워서 올려서 게임을 추천드립니다. 자, 준비! 아, 준비 시작! 천천히. 줄을 팽팽하게 해야 좀 떨어지는 것도 덜해요. 천천히 가주세요. 둘, 셋! 자, 이렇게 골이 냈고요. 이번 조금 더 작은 공, 솜털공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솜털공 과연 될지.
땡기세요.
당겼습니다. 자자자자자자 잡았습니다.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당겼습니다. 자, 옆으로 쭉쭉쭉. 오, 어이구, 다시 주워서. 주워서 시작.
자, 나왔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마지막 제일 작, 제일 작은 탁구공이 남았는데요. 이렇게 넣는 게임입니다.
힘들었어요.
잘했습니다. 자, 이거는 어, 일, 이 학년 친구들 이렇게 큰 풍선으로 이용해도 괜찮고요. 좀 고학년인 친구는 탁구공 아니면 솜털공을 이용해서 좀 조그마한 공들을 이용해서 단계별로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릴게요.
네, 앉아서 마무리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리를 쭉 뻗어주시고 손은 바닥에, 허리는 쭉 펴주세요. 자, 흔들흔들흔들 오 초 해주시고요. 일, 이, 삼, 사, 오. 자, 발목 까딱까딱 다섯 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한쪽 무릎 잡고 쭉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목 잡고 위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한쪽 다리를요 이렇게 올려놔 주시고 그대로 또 유연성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양 다리를, 양 발을 붙여주세요. 흔들흔들 해주시고요. 자, 흔들흔들흔들. 그대로 허리 핀 상태에서 상체를 숙일게요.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앞바다리 허리 펴고 손목 털기 툭툭툭 털어주세요. 자, 한쪽 팔 옆으로 쭉, 고개는 반대쪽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가볍게 돌려주세요. 가볍게. 반대로도. 자, 손은 머리 옆으로 쭉 눌러주시고요. 조금 더 고개 각도를 숙여서 사십오 도 각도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 더 각도 숙여서 오십, 사십오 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손 깍지 껴서요. 머리 시선은 아래 바닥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마무리 운동이 끝이 났습니다. 네, 오늘 줄넘기를 이용한 신체 활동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요즘 비가 오니까 밖에서는 못, 나가서 못할 것 같고 강당 같은 실내에서 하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릴게요.